이천구 년 베토벤 바이러스를 찾아라 음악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함께 걷는 아이들은 이천십 년 공식적으로 첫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. 함께 걷는 아이들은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문화예술 사업을 활발히 진행하고 현장 목소리에 귀 기울여 청소년 관련 복지 사업을 확장했습니다. 또한 교육 사업을 쓰리알에스 지원 사업으로 구체화했습니다. 보다 많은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연구 사업을 지속하며 최상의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. 그렇다면 십 년간 어떤 성장과 변화가 있었는지 함께 걷는 아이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볼까요?
저희 현장의 재미와 묘미는 진짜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마법들이 매일 일어나요.
분위기를 즐겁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레슨할 때마다 항상 즐거웠던 것 같아요.
아이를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게 저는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그 아동의 변화가 정말 감동스러웠죠.
혼자 할 수 있는 건 정말 없거든요. 청소년들을 위한 이런 제도나 이런 변화를 위해서 우리 한번 모여보자 하면서 회의도 하고 약간 그렇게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. 네.
복지와 음악이라는 게 접목돼서 양쪽 모두가 전문가가 되어가는 것 같아서 늘 새롭게 접근하고 늘 변화하는 그런 모습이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.
달라진 게 있다면요? 뭐 일을 선택을 할 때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러 명이서 같이 하는 일들이 좋은 것 같아요.
도전하는 거에 있어서 두려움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제가 몰랐던 제 능력이 많아진 거예요. 좀 더 재밌게, 좀 더 다양하게, 조금 더 많은 이제 자료 이런 걸 갖게 된 거죠. 나도 모르게 발전을 했구나라고 느꼈어요.
초반에는 없었던 것들을 사업이 이제 진행되면서 저희가 이제 힘을 모아서 하나하나 이제 구축해 가는 거죠. 이제 그런 이제 변화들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던 네, 그런 경험인 것 같아요.
벌써 십 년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. 너무 시간이 빨리 갔고 너네 일이 우리 일이 아니라 이제 우리 모두의 일이라고 이렇게 좀 함께하는 이 과정이 앞으로도 계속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.
네, 함께 화이팅!
오, 함께 화이팅!
<laughs>
앞으로 계속 같이 가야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지금 십 년 정도 같이 생활을 해왔지만 앞으로도 더 같이 갈 수 있는 무한한 그런 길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
저는 북두칠성인 것 같습니다. 청소년들이나 이제 어린 아이들이 함께 걷는 아이들이라는 북두칠성을 통해서 길을 찾아갈 수 있는 별인 것 같아요.
깊이와 시야를 확보해준, 더 성장시키게 올라갈 수 있게 해준 사다리였다.
여러분들의 손을 거쳐서 차분히 차분히 전파되는 게 아닌가 싶어서 함께 걷는 아이들은 아이들에게 희망의 전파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죠.
매일의 꾸준함이 쌓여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. 아동 청소년과 함께 변화를 이뤄낸 함께 걷는 아이들의 십 년. 꾸준함의 힘을 믿고 진실되게 걷습니다. 함께 걷는 아이들.